자, 로마서 8장을 외우기로 도전한 이 엄청난 현우, 하나, 정민지, 김민지, 신소연, 혜인이, 이삭이를 위해서 오늘 외워야 될 말씀들에 대해서 내가 간단한 팁을 주도록 할게요. 자, 먼저 성경을 어떻게 <clears throat> 성경을 보는 어플을 알려주자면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성경을 치면은 여기 보면은 성경 Life Church라고 되어 있는 어플리케이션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설치를 해서 열면 되고, 이렇게 해서 여기 홈 버튼이 있고 옆에 성경 읽는 버튼이 있는데, 여기에 가서 자, 여기 로마서 8장 있고 옆에 NLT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이걸 누르면은 언어를 선택할 수 있고 언어를 영어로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수많은 번역본들 중에서 NLT, New Living Translation을 선택을 해서 로마서 8장을 선택을 하면은 이렇게 우리가 외워야 될 영어 말씀들을 우리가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읽어야 될 8장 1절부터 5절까지 간략하게 설명을 해주도록 할게요. 자, 편집. 자, 로마서 8장인데 우리가 로마서 8장을 외우는 이유는 성경에서 핵심만을 뽑아놓은 가장 중요한 장이라고 얘기를 하지. 그래서 성경의 핵심을 외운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주제, Life in the Spirit. 자, 여기서 Spirit은 영혼이라는 뜻인데 앞에 대문자 S죠. 대문자 S는 성경에서는 성령이라는 뜻으로 쓰입니다. 그래서 성령 안에 삶이라는 주제고 1절부터 한번 해볼게요. 자, 영어를 할 때는 무조건 주어와 동사를 찾고 나머지는 주어와 동사를 찾으면은 나머지는 주로 수식을 하거나 이렇게 꾸며주는 그런 거니까 문장 구조들이 좀 복잡하게 보여도 주어하고 서술어를 찾으면은 쉽게 해석을 할 수 있으니까 그 관점에서 한번 영어들 보도록 할게요. So, 그래서, 그러므로 now 이제 there is no condemnation. 자, 이게 there가 주어고 동사인데 자, condemnation이 없다는 거지. 예, 그래서 condemnation 정죄함이라는 뜻인데 정죄함이 없습니다. for는 누구누구에게죠. 누구에게. 그리고 those는 뭐뭐한 사람들이라는 뜻인데, 자, 정죄함이 없는데 누구에게냐? 그러면은 belong to Christ Jesus. Belong to는 어디 어디에 속하다, 누구누구의 소유이다 이런 뜻인데, 예를 들면 I belong to Vision Church 하면은 나는 비전 처치에 속해 있다는 뜻이죠. 그래서 Christ Jesus, 예수 그리스도에 속해 있는 those who, 사람들이죠. 사람들은 결코 정죄함이 없습니다. 라는 뜻입니다. 자, 2절. 그리고 because you belong to him. 왜냐하면 당신은 belong to him. 그에게 속해 있기 때문이다. 여기서 그에게는 위에서 설명한 Christ Jesus, 예수님이 되겠죠. 예수님께 속해 있기 때문입니다. 자, 이 다음 문장 볼까? The power of the life-giving spirit. 여기서 보면 여기 the power가 주어입니다. 주어. 주어고 of가 붙으면은 뭐뭐에 이런 뜻인데, 자, 그래서 이게 주어고 이거는 수식하는 거죠. 자, 능력인데 무슨 능력이냐면은 power of the life-giving spirit. 생명을 주는 성령의 능력. 이게 주어입니다. 생명을 주는 성령의 능력. Has freed. 현재 완료형인데 무엇 무엇을 자유케 하다죠. 누구를 자유케 했냐면은 너를 자유케 하다. 너를 자유케 하다. 이게 동사고 이게 너를 자유케 한다. 목적어가 되겠죠. 그럼 나머지는 다 이제 꾸며주는 얘기죠. 너를 어디서부터 자유케 하냐? From 어디에서부터, 어디에서부터, 어디로부터냐면은 똑같이 나오죠. Power of sin. Sin이죠. 죄의 능력. 근데 그 죄는 무슨 죄냐? That leads to death. Leads가 뭐뭇을 이끌다, 어디 어디로 인도하다라는 뜻인데 leads to death. 죽음으로 인도하는 죄의 능력으로부터 너를 자유케 한다. 이런 문장이에요. 자, 3절. Law of Moses. 그러니까 모세의 법. 이거를 율법이에요, 율법. 여기서는 이게 주어가 되겠죠. 동사는 뭐냐면은 was unable to. Was 이게 여기서는 was unable to는 뭐뭐 할 수 없다라는 뜻이죠. Was unable to 이게 동사라고 보면 되겠죠. Save us.
율법은 뭘 할 수가 없냐면은 우리를 구원할 수가 없습니다. 율법은 우리를 구원할 수 없습니다. Because of 뭐뭐 때문에, because of 다음에는 명사가 오게 되는데 뭐 때문이냐면은 나약함 때문에, the weakness. 그 다음 뒤에는 of 다음에는 무조건 다 꾸미는 거라고 그랬죠. 어떤 약함이냐면은 weakness of our sinful nature. Sin은 죄인데 sinful은 죄를 짓게 되는 죄성이 있는 이런 뜻이죠. 그리고 nature는 자연이라는 뜻이기도 하지만 여기서 nature는 어떤 본성, 천성, 그러니까 죄를 짓게 되는 자연적인 본성을 얘기하는 거겠죠. 그래서 그 죄를 짓는 본성으로부터 발생하는 연약함 때문에 율법은 우리를 구원할 수 없다라는 문장입니다. 자, 그 다음 문장. 그래서 하나님은 주어죠. 했어요. 하나님 했어. 근데 했다만 나오고 안 나오죠. 뭘 했냐? What the law could not do. What은 여기서 what은 뭐뭐 한 것이라는 그 관계대명사인데 뭐 한 것이냐면은 the law could not do. 여기서 the law는 위에서 말했던 그 율법을 가리킵니다. 율법. 율법이 할 수 없는 것을 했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뭘 했냐면은 율법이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이 했다. 그 다음 문장. He sent his own son. 그가 보냈어요. 누구를 보냈냐면은 his own son. His own son은 그의 하나뿐인 아들. 하나뿐인 아들을 보냈다는 거예요. 문장이 다 끝났어요. 이 다음부터는 다 이제 수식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셨는데 그 아들이 in a body, in a body. in이라는 단어는 뭘 입고 있다라는 뜻이에요. 뭐뭇을 입고 있을 때 son in a body. 그러니까 body를 입고 있는, 우리 몸을 입고 있는 아들, 몸을 입고 있는 아들이에요. 자, 몸을 입고 있는 아들. 근데 그 body는 like 뭐뭐와 같다죠. In a body는 예수님을 꾸며주고 또 like the bodies. 그 몸은 어떤 몸들과 같아요. 그 몸은 어떤 몸이냐면은 we sinners have. we하고 sinner하고는 똑같은 거예요. 우리 죄인들이 가지고 있는 몸, 그리고 그 몸과 같은 몸을 가지고 있는 예수님. 예, 문장이 좀 어렵죠. 그래서 해석을 하면은 여기서 그는 하나님이죠. 하나님은 하나뿐인 아들을 보냈는데 그 아들은 우리 죄인의 몸과 똑같은 몸을 입고 있다라는 그런 뜻이죠. 그 다음에 and in that body, in that body는 예수님이 그 몸의 육신으로 오셨기 때문에 그 몸에서, 이거는 in that body 전치사가 들어가 있으면 없어도 되는 문장이죠. 여기서는 하나님이 주어예요. 하나님이 declare, 선포했어요. 뭘 선포했냐면은 끝을 선포했어요. 그 몸에서 하나님이, end는 뭐 끝, 종말, 종결 이런 걸 나타내죠. 하나님이 끝장을 본 거야. 종결을 선언했는데 그 종결은 뭐에 대한 종결이냐면은 뭐에 대한, 여기서는 end to 뭐뭐, and 여기서 to는 뭐뭐에 대한이란 뜻이에요. 뭐에 대한이냐면은 sin's control, 죄의 통제, 네, 죄의 통제를 끝내는 거예요. 그리고 그 죄의 통제는 전치사 over로 나와있어요. 어디에 덮여 있냐면은 over는 어디 어디에 덮여 있다라는 뜻이에요. 전치사인데 그래서 우리를 덮고 있는 죄의 통제를 end, 끝내는 거를 하나님이 declare, 선포하셨다는 거예요. by는 뭐뭐으로, 뭐뭐의 by는 방법을 나타내는, 수단이나 방법을 나타내는 전치사예요. 그래서 뭐뭇을 함으로써 방법을 나타내는데 giving his son, 그의 아들을 줌으로써, 그의 아들을 줌으로써. 그 다음에 그 아들은 뭐와 같냐면 as는 뭐뭐와 같은 이란 뜻이거든요. 그래서 뭐뭐로서, as가 뭐뭐와 같은 뭐뭐로서 뜻인데 as a sacrifice, sacrifice는 희생양이죠. 뭐 희생제물. 자, 그 다음에 for 뭐뭇을 위하여, 우리의 죄를 위하여. 자, 우리의 죄를 위해서, 우리의 죄를 위한 희생양으로 그의 아들을 줌으로써 죄의 통제로 덮여 있는, 우리에게 덮여 있는 죄의 통제를 완전히 끝냈다고 선포하셨다라는 그런 문장입니다.
자, 이제 4절. 4절입니다. He did this. 하나님이, 자, 잠깐만요. 자, He did this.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이 일, this, 이 일을 한 거예요. 자, 여기서 문장이 끝났고, 자, so that 하면은 뭐뭐 하기 위해서, 뭐뭐 하기 위해서 that절 이하를 하다예요. 뭐뭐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걸 했는데 뭐뭐를 하기 위해서냐면은 그 다음에 이제 문장이 나오죠. The just requirement. 여기서 just는 뭐 공명정대한, 뭐 정당한, 옳은 이런 뜻이에요. 그리고 requirement는 요구라는 뜻이죠. 그래서 여기서는 정당한 요구 이런 정도로 해석이 되겠어요. 그리고 여기서 여기 정당한 요구가 주어가 되고 of는 of 뒤에는 수식하는 거죠. 자, the law, 율법의 정당한 요구가 would be fully satisfied. 이게 동사입니다. Fully satisfied would be 뭐뭐 할 것이다. fully는 완벽하게죠. satisfy는 만족시키다예요. 그래서 율법의 정당한 요구가 완전하게 누구를 위해서? For us, 우리를 위해서 이루어지게 하도록 하기 위하여 하나님이 이거를 하셨습니다. 여기서 하셨다는 걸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셨다는 거죠. 자, 그리고 여기 쉼표가 나왔죠. 그 다음 who가 나왔어요. 쉼표 나오고 who가 나왔으면 이 뒤에 있는 문장들은 누구를 가리키냐면은 us, 우리를 가리켜요. 어떤 사람들을 만족시키기 위한 거냐면은, 자, no longer, 더 이상, no longer는 더 이상 뭐뭐하지 않다라는 뜻이에요. 더 이상 뭐뭐하지 않다. No longer follow our sinful nature. 자, 더 이상 따르다. 뭘 따르냐면은 our sinful nature. 아까 배웠죠? 아, 죄의 본성을 follow는 따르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no longer가 더 이상 뭐뭐하지 않다니까는 더 이상 죄의 본성을 따르지 않고, but이 나왔죠. But 따르지 않고 대신에, but instead는 대신에란 뜻이에요. But 대신에 follow the spirit. 여기서 spirit은 성령이라고 그랬죠. 자, 다 전체적으로 해석해 보면은, 자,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더 이상 죄의 본성을 따르지 않고 대신 성령을 따르는 우리를 위하여 율법의 정당한 요구가 완벽하게 Satisfied, 충족시키다, 만족시키다 이런 뜻이죠. 완벽하게 충족시키기 위해서, so that 위해서죠. 위해서 하나님이 did this, 이 일을 하셨습니다. 자, 5절. Those 아까 나왔죠. Those 뭐만 사람들. 여기서는 those가 주어가 되겠어요. Who 다음에는 다 나머지를 다 꾸미는 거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who를 가리키는 겁니다. 어떤 사람들이냐? 어떤 사람들이냐? Those가 think about sinful things. 이게 think가 동사가 되겠어요. 그 사람들은 think about sinful things. 죄의 sinful, 죄의 생각들, 죄의 것들을 생각합니다. 어떤 사람들이냐면은 those who are dominated by the sinful nature. 여기서 dominated는 뭐뭇에 지배당하다 이런 뜻입니다. 뭐뭇에 지배당하다, 통제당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sinful nature, 죄의 본성에 지배당하는 사람들은 sinful things, 죄의 것들을 생각합니다. 그러나 여기 those 똑같은 구조죠. 뭐만 사람들, 어떤 사람들이냐? 이 사람들은 think about things that please the Spirit. 여기서 주어는 those죠. 이 사람들은 생각을 한대요. 동사 about 뭐뭐에 대해서 things 다음에 that이 나왔죠. 어떤 생각들이냐? 어떤 생각이냐? Please the Spirit. 여기서 the Spirit은 성령이죠. Please는 무엇 무엇을 기쁘게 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성령을 기쁘게 하는 것들을 생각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이 controlled by the Holy Spirit. 자, Holy Spirit이 나왔는데 Holy Spirit은 성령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는 성령에 의해서 컨트롤, 지배받는, 통제당하는 사람들은 성령을 기쁘게 하는 것들을 생각한다라는 문장입니다. 많이 문장들이 어렵고 복잡하네요. 그런데 우리가 이런 것들을 계속 외우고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하면은 분명히 여러분들의 삶이 바뀌는 귀한 일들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시간이 길어졌네요. 오늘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꼭 외워주세요. 1절부터 5절까지 모두 화이팅!